팔월, 구월이 되면 뭔가 운이 나한테 잡히는 게 있을 거예요. 금전으로는 뭐 크게 걱정을 안 해요. 명예가 됐던 지금까지 힘들게 살았거나 이렇게 됐어도 나 이제부터는 좀 괜찮아, 살만하네 하는 거를 만날 수 있어요. 그게 팔월, 구월서부터 쭉 들어오니까 그것 때문에 희망을 갖고 그래도요, 앞에 전자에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네.
오늘 저희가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생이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죠.
네네네.
내년에 이제 오십구 세가 되시는데요. 이분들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우선 이분들 선생님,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물도 좋고 화상도 좋고 음성도 좋고 머리도 좋아요.
어.
아, 머리는 좋기는 한데 자기 깨에 자기가 빠져서 많이 힘들었을 경우도 많아요.
네.
근데 무신생이라 그러면 어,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갖고 있거나 내면의 상처를 많이 갖고 있는 사주가 분명하거든요. 그게 이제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뭐가 됐든 주변에 이제 친구가 됐든 이게 이제 마음의 상처를 많이 갖고는 있기는 한데요. 이제 좀 꽁하는 성격을 갖고 있어요. 이게 아, 하나를 가지면 이제 상처를 가졌으면 이게 털어버릴 줄도 알아야 되는데 털지를 못하고 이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다 보니까 좀 이렇게 커진다 그러나요?
음. 음.
아픔이 좀 커진다 그러거나 요런 경우를 갖고 있죠.
음.
근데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요런 사주 같은 경우는 예능 계통이나 또 영업을 한다거나 상업을 한다거나 또 저 어떤 거냐면 어 멀리 본다 그러면은 예능 계통이 가장 편안하고요.
음. 음. 음.
음. 연예인 사주나 또 천인간의 꽃이 되거나 만인간의 잎이 되거나 그런 사주들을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남한테 돋보이거나 뭐거나 이랬을 건데 요런 경우에 저기 자기 자신한테는 상처가 많죠.
음. 음.
근데 그게 여러 사람들한테 예능 계통이라 그러면 여러 사람들 중앙에 있어야 되고 또 아니면 가정이면 가정의 중앙에 있어야 되고 회사라 그러면 회사의 중앙에 있어서 양쪽을 오고 가면서 해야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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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업 파트너라 그러면 내가 뭐든지 주관을 해서 나가야 되는 그런 걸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따라가기가 버겁고 힘들고 이런 경우들을 많이 겪었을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이제 뭐 특히 남녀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음. 아하.
네.
음.
또 이런 경우 나는 이런 길을 걸어서 크게 뭐, 어, 괜찮았다 아니면 무난했다 이렇게 하지만 자녀로 인해서 아픔을 겪거나 힘들거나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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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똑같은 디엔에이를 갖고 있고 핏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튕겨져 나간다 그랬죠.
음.
이렇게 좀 그러니까 벗어나려고 그러는. 그러면 내가 그 인생을 살았으니까 자꾸 감싸고 사육을 시키려고 그러는 거고, 그러니까 또 하나는 튕겨져 나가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제 조금의 조율을 해서 방목을 시키거나 또 이렇게 자유를 주거나 요런 것이 세상은 믿어야 되니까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조금 풀어놓는 게 훨씬 좋.
아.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음.
자식으로 인해서 전전긍긍했다 그러면 요 얘기가 좀 풀어놓으면 어, 오히려 더 잘할 수도 있어요.
네. 음.
어, 잘하면은 내가 그 자손 때문에 양어깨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음. 음.
뭐 출세의 이제 길을 갈 수도 있으니까 어, 괜찮습니다.
음. 음.
무신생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자기 상처를 자기가 긁는다 그러나?
아.
네네네.
아.
네, 여러 사람이나 자기 상처를 자기가 긁으면 내면 안에 갇힐 수도 있어요.
음. 음. 그쵸. 예.
예, 예.
아.
그래, 그 갇히기 전에에 자기의 어떤 어, 출발선이나 희망이나 뭔 끈이나 요거를 잠, 잡아서 도움을 좀 청해야 되는데요.
음. 음. 음.
혼자 전전긍긍하다 보니까 자기 내면 세계에 갇힐 수 있으니까 요것만 유념을 하고 조심을 하면 활동성이 있는 사주라 괜찮습니다.
조심을. 아. 음. 네. 아.
굉장히 활동성이 있지요.
음. 네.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 이분들이 좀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 타고난 복이 있다 그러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음, 음. 타고난 복이라 그러면 어, 이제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본인들 사주에는 내가 여러 사람이나 뭐 이, 이런 사람 저런 사람한테 인정을 받아서 뭔가를 이룩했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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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내년 운세로 본다 그러면 자식들 자식으로 인해서 아니면 배우자를 배우자 때문에 내가 뭔가 성취를 하고 이뤘다는 생각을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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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요런 경우 같은 경우 내가 자녀를 일찍 봤으면 사회에 진출했을 거고요.
음. 음.
그다음에 또 늦게 봤다 그러면 뭐 저기 뭐 관록이나 어 대학이나 유학이나 요런 걸 좀 많이 고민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을 거예요.
음. 네. 음. 음.
근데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일찍 봤다 그러면 어 자손한테 경사가 있다든지 또 뭐 좋은 일이 생겨서 인정을 받았다든지 그것 때문에 어 친구 지금까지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중간선에 서 있다 그러면 친구들한테 자랑을 할 수도 있고 어필을 할 수도 있고 어 나도 한 번쯤은 양어깨 힘이 우수 어 올라가서 그런 걸 갖고 있으니까 금전은 뭐 음, 갖고 개개인마다 다 틀리겠지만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자기가 금전 관리를 잘했다 그러면 노후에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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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중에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병오년부터는 좀 어떠한 좀 새로운 운기들이 좀 들어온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때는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또 너무 이제 제가 욕심을 부린다거나 만약에 매장을 하나를 갖고 있으면 또 하나의 매장을 한다거나 요런 거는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칠월이나 팔월이나 그러니까 칠월이 지난 팔월 한가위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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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앞에 전자는 그냥 운칠기삼이라 그래요.
음.
그래서 어, 누구나 그거를 다 알죠.
음.
나한테 운이 들어오기는 일곱, 저기 뭐 노력은 삼십 퍼센트거든요.
음.
노력은 삼십 퍼센트인데 어, 칠십 퍼센트의 운이 나를 따라줘야 되는데 어, 그 칠십 퍼센트가 운을 다 나를 향해서 화살을 쏘지는 아니니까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상반기나 중반기는 조금 자중을 해서 서서히 따라가는 추세를 봐야죠.
음. 음.
따라가는 추세를 보고 팔월, 구월이 되면 뭔가 운이 나한테 잡히는 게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 잡히는 운은 그걸 가지고 따라가면 성공할 수 있으니까 어, 금전으로는 뭐 크게 걱정을 안 해요.
음. 음.
그게 명예, 명예가 됐던 또 무대가 됐던 또 저기 뭐 교수가 됐던 검사가 됐던 아니면 영업을 하던 아니면 지금까지 힘들게 살았거나 마음고생을 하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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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됐어도 어 이제는 나 이제부터는 좀 괜찮아.
음.
어 괜찮네.
음.
어 살만했네.
음.
나 힘들게 살았는데 살만하네 하는 거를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팔월, 구월서부터 쭉 들어오니까 거기 그것 때문에 희망을 갖고 그래도요.
음. 음. 음.
앞에 전자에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분들 태어난 달로 봤을 때 몇 월생에 태어나신 분들이 좀 더 내년 운기가 좀 더 좋아 보이시는지.
음, 제가 또 아까 좀 전에 얘기를 한 거지만, 어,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팔월, 구월, 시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내 곳간을 가지거나 내 거를 챙기거나 또 금전을 벌었거나 문서를 쥐었거나 요런 경우들이 많아요.
음. 태어나신 분들. 음. 음. 음.
근데 초장에는 어, 젊었을 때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같은 경우, 지금은 뭐 오십이 넘은 걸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근데 이십 대 뭐 출발선에 어떻게 섰던 간에, 그다음에 삼십 대, 사십 대 고생을 했다 그러면 오십 대서부터 천천히 천천히 자기 거를 채우는 경우라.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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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년에 가면 하나씩 하나씩 이뤄가는 거니까 훨씬 좋죠.
음. 음.
네네네.
어, 좋습니다. 팔월, 구월, 시월생 분들.
네네네. 그거는 나한테 많이 채워져 있다.
좋습니다. 어. 음.
중간을 채워졌다 그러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채워져 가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단계든 간에 초기에는 힘들고 어렵고 뭐하고 마음의 상처고 가정이, 가정이 됐다면 가정이 안정이 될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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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내가 추진 사업이나 무대에 섰다 그러면 무대에 느닷없이 뭐 지금 뭐 근데 뭐 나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인정을 받았겠지만 자기 거를 채워가는 구월 팔, 구, 십 요때에 탄생한 사주들은 이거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죠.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조금 조금씩 담아가는 건데, 어, 여기에서 또 이제 뭐 잘못 판단을 하거나 뭔가 크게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삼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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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지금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음, 그래요. 이제 뭐 을사년에 너무들 다들 힘들었을 거예요.
음.
세계적인 뭐 경제도 그렇고 우리나라 경제도 그렇고 뭐 어떤 경우든 큰 혼란 속에 다시 어, 자정이 되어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가는 상황에 우리 국민들이나 개개인이나 각 가정이나 어, 몸을 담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다음에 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근데 큰 운세를 따라가기 위해서 내가 조금 힘이 들었다 그러면 너무 진짜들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병오년에 이 정말로 자, 어, 나 너무 죽을 것 같아.
음.
이런 사람들도 좀 많았을 텐데요.
음.
그런 반면에 내년서부터는 병오년서부터는 조금 더 나아져서 뭔가 시작할 수 있는 어, 흐름이라든지 경제라든지 금융이라든지 이런 게 추세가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 열심히 사셨으니까 내년에 나한테 다가오는 복은 다 내 품 안으로 어, 끌어들이기를 바랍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이.